이것이면 a분의 일이 커, b분의 일이 커? 알 수가 없지.
그쵸.
왜냐면 이하고 삼 하면 당연히 이분의 일이 더 크겠지. 근데 영 점 일과 영 점 이 하면 어떻게 돼? 되는데? <laughs> 되는구나. 성립한다. 그 다음 a가 b보다 크면 무조건 이게 돼야 안 돼. 일단 이걸 만들어주기 위해서 양변에 마이너스 이를 곱해.
네.
C를 더해도 되지. 그러니까 둘 다 되는 거지. 자, 얘는 어떨까? 여기 이 상태에서 양변에 C를 곱하면 부등호면 바뀌어 안 바뀌어?
안 바뀌어요.
바뀌지.
왜요?
C가 음수기 때문에.
음.
그래서 안 된다. 그래서 답은 기역 니은이 된다.